예, 오늘은 아내를 위한 남편의 기도에 대해서 우리 에베소서 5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오랫동안 아내를 위해서 기도해왔던 한 남편의 그 간증을 읽게 됐습니다. 그것을 좀 먼저 나누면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막으로도 나올 건데요, 우리 함께 좀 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수년 동안 거의 매일 아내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 출근하기 전에 나는 아내를 꼭 안고 기도한다. 나는 무엇보다도 아내의 삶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며 아내의 건강, 인간관계, 일, 감정 등과 관련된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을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일과로 삼는다. 나는 아내를 껴안은 채로 그날 해야 할 아내의 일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을 위해 기도한다. 또한 아내의 안전을 하나님께 부탁하며 아내가 하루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을 가까이 할 수 있게 해주시라고 기도한다. 이런 기도를 하는 데는 1, 2분밖에 소요되지 않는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덕분에 수년 동안 날마다 빼먹지 않고 기도해왔다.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셨으며 아내 데브라에게 위로와 도움을 주셨다. 데브라는 내가 그녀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굳게 확신하고 있다. 우리 부부는 모든 면에서 신혼부부처럼 살고 있으며 서로에 대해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다. 이런 삶을 살게 된 것은 모두 기도 덕분이다. 예, 이 내용은 스토미 오마샨이 지은 남편의 기도로 아내를 돕는다라는 그 책 가운데 마이클 골드스톤이라는 미국의 그리스도인이 보여준 간증의 내용입니다. 28년 동안 가정을 이루었고 그리고 슬하에 여러 자녀들을 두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내용 읽으시면서 어떠셨습니까? 네. 예, 우리 아이들 표현으로 요즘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어썸하다. 네. 예, 어썸하지 않습니까? 대단하죠. 예. 수년 동안 하루도 빼먹지 않고 출근하기 전에 아내를 꼭 껴안고 아내에게 오늘 하루에 있는 일과 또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남편. 지극히 성경적이고 이상적인 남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왠지 부러움보다 어색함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부럽기보다 어색할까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이런 조사를 했습니다. 가족의 갈등과 대응 방안 연구. 한번 사진 올려주시겠어요? 좀 작아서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예, 이 연구의 내용을 이제 자막으로 올렸는데요. 좀 작아서 사진이 잘 안 보이실 것 같네요. 지난해 만 19세에서 69세 기혼 남녀 676명을 대상으로 전화로 설문조사를 한 겁니다. 그 응답자의 결과를 보면 응답자 중에 3명 중 1명이 최근 1년간 부부 갈등을 겪었다고 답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갈등을 겪은 부부 10명 중에 7명은 소통이 단절된 채로 관계가 소원해졌다고 합니다. 아예 입을 닫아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 갈등이 생기면 싸우죠. 싸우고 난 다음에 소통이 단절되고 소통이 단절되니까 갈등이 생기는 악순환이 이 대한민국 부부의 모습이다라는 것이 이 통계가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개선자 숙명여대 가족자원경영학과 교수가 이 내용을 분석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불같은 사랑을 통해 결혼하면 저절로 가족이 되고 우연히 애가 생기면 부모가 된다는 안일한 생각을 가지는 부부가 많다. 아무런 준비도 없이 각자 가정에서 부모가 하던 방식대로 답습하면서 갈등이 증폭되고 있다. 기혼자의 인생 대부분이 배우자의 공동의 삶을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성격, 결혼 생활에 대한 가치, 양육 철학 등을 충분히 공유하지 않은 채 윗세대가 살아온 방식 그대로 가부장적인 행동, 아내의 일방적인 살림과 육아 등을 따라하면서 이런 큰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잠시 보여줬던 그 사진의 내용 가운데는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최근 부부싸움 통계 중에 20대에서 60대를 보여주는데 놀랍게도 부부싸움 통계가 가장 적은 것이 20대고요. 가장 많은 것이 60대예요. 이 인생을 오래 살면 부부로 30년, 40년, 50년 해로하시면 갈등이 적으실 줄 알았는데 이 결과를 보면 그 갈등이 줄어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부부가 이 소통하는 방식에 있어서 모바일 광고 플랫폼 업체는 MBT에서 30, 40대의 기혼 남성 1000명, 1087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어떤 내용으로 주로 부부가 대화하느냐, 이런 설문조사를 한 거예요. 그 중에 가장 많이 대화하는 내용은 저와 여러분이 알듯이 자녀 이야기입니다. 36.9%. 그리고 두 번째가 직장생활 및 일상생활 이야기 36.1%였어요. 그리고 반면 고맙다, 사랑한다 이런 애정 표현은 6% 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집에서 만약에 아내에게 남편에게 고맙다, 사랑한다 하신 분은 6% 안에 들어가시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우리가 정말 사랑한다, 고맙다 이런 말을 부부간에 안 하고 산다는 거죠. 대부분의 얘기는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아내 얘기하고 직장 얘기하고 살림 얘기만 하며 산다는 겁니다. 이 통계 가운데 애정 표현을 전혀 하지 않는 부부가 일주일 동안 한 번도 애정 표현을 하지 않는 부부가 10명 중에 4명입니다.
저는 이 통계를 보다가 되게 재밌는 걸 하나 발견했습니다. 부부간의 대화 중에 16.5%의 대화가 무슨 내용이냐면 배우자의 식사 여부래요. 밥 먹었는지. 예, 그게 대화 내용의 16.5%예요. 그리고 6.6%가 애정 표현입니다. 예, 우리는 그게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식사 여부로 애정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밥은 드셨어요? 이걸로 사랑해 이 표현을 하는 거겠죠. 네. 예. 남편은 오늘 점심은 무엇을 먹었는지, 아내는 밥은 잘 먹고 다니는지, 이것이 우리가 서로에 대한 애정 표현보다 더 많다는 것은 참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안타까운 이 부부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제 웬만한 통계에 놀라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통계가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 있는데, 한국의 가정, 이 땅의 부부의 모습이 이대로 계속된다면 소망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다. 실제로 우리나라에 하루에 약 300쌍의 가정이 이혼을 합니다. 그리고 가정 불화 탓에 청소년 10명 중에 1명꼴로 아이들이 가출을 합니다. 이것은 2014년과 2015년 통계입니다. 최근 통계죠. 그런데요, 성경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소망을 제시합니다. 우리의 가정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가정이 회복될 때 누릴 영광스러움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는 서두에 우리 마이클 해리튼이 쓴 그 아내를 위해 28년 동안 기도해온 남편의 간증을 나눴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정이 세워지면 우리의 가정은 소망이 있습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끊임없이 부부관계의 중요성을 말씀하시고 가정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성경이 말씀하시는 순서대로 세워간다면 우리의 가정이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의 편리대로, 우리의 상황대로 바꾸어 놓았던 그 가정의 우선순위를 다시금 말씀대로 회복한다면 우리의 가정이 소망이 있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소망을 꿈꾸면서 이사야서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이사야 61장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사야 61장의 말씀 3절부터 7절까지 우리 소리내서 함께 읽습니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키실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을 재물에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아멘. 이스라엘은 멸망당했고 이스라엘은 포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는 완전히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그 상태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의 회복을 노래하게 하셨고 그들의 회복을 소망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하루에 약 300가정이 이혼하는 이 나라, 그리고 우리 아이들 중 10명 중 1명이 가출하는 우리의 가정, 어찌 보면 가정의 울타리는 다 무너져 있고 부부들의 신뢰는 깨져 있고 그래서 불신이 가득한 것 같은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이 약속의 말씀, 회복의 말씀, 소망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에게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세워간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게 할 것이다. 너희의 슬픔 대신에 기쁨으로, 영원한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만족하게 하실 것이다. 이 일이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도 가능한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킬 때 하나님 주시는 소망이 우리의 현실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지난주 에베소서 5장의 말씀은 아내에게 주시는 권면이었습니다. 22절부터 24절의 내용이죠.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내들에게 주시는 가정의 원리이고 아내들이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되는 원리입니다. 오늘 본문은 남편들에게 주시는 권면입니다. 이 시대의 가정 회복을 소망하면서 하나님께서 남편들에게 주시는 권면, 첫 번째는 남편은 아내를 자기 자신처럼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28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33절에 똑같은 말씀을 하나님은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죠. 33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오늘 본문은 아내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아내를 사랑하는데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라.
자기를 사랑하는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라. 자기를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아내를 소중히 여기라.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소중히 여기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행동입니다. 본문 29절에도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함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몸에 나쁘면 안 합니다. 몸에 나쁘다 그러면 잘 안 먹죠. 그리고 피곤하면 쉽니다. 어떤 피로가 느껴지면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너무나도 애씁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죠. 우리는 우리 자신의 피로를 느끼고 그 피로를 채워주고 위험함을 감지하면 그 위험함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할 때 꼭 자기 자신을 이렇게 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아내도 똑같이 소중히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이 이렇게 아내를 자기 자신처럼 소중히 여기라고 하신 말씀의 근거는 창세기 2장 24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것을 본문 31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창세기 2장에서는 한 육체가 아니라 한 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은 의미입니다. 부부의 연합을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성경 이 말씀을 이야기하시며 성경은 하나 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한 육체가 된다, 한 몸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부 안에서 이루어지는 가장 은밀하고 친밀한 관계, 특별히 성적인 관계를 표현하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과 아내는 다른 남자, 다른 여자와는 관계를 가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몸과 섞일 수가 없습니다. 부부가 된다는 것은 한 몸, 한 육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몸이 하나라는 것은 정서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하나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잠자리만 같이 한다는 의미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그 무엇보다 소중하고 중요한 존재, 이제 더 이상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것, 그게 바로 한 몸이고 한 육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결혼하면서 한 몸이다, 한 육체가 된다는 얘기를 끊임없이 듣지만 이것이 현실에서는 참 쉽지가 않습니다. 부부가 한 몸인 것, 한 육체를 경험하는 것 참 어렵습니다. 토요일 저녁에 제가 사역을 마치고 집에 들어가면 종종 아내가 제게 이렇게 묻습니다. 여보, 밥 먹을 거예요? 이렇게 묻습니다. 저녁 시간에 밥 먹을 거예요? 라고 물으면 제가 갑자기 고민이 생깁니다. 왜 물어볼까? 아, 내가 살찌는 거 염려하는 건가? 아니면 내가 점심에 과식했다고 좀 이렇게 가볍게 먹으라는 건가? 그리고 나서 제가 고민하고 있을 때 아내가 한마디를 더 붙입니다. 여보, 애들은 밥 안 먹겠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이때 저는 더 심각한 고민에 빠집니다. 아이들은 밥을 안 먹겠다고 하고 저에게는 밥을 먹겠냐고 물으면 그 무슨 뜻일까? 더 고민합니다. 그럴 때 아내가, 제가 옷을 갈아입고 있으면 그때 아내가 저에게 말합니다. 여보, 나도 배불러. 이제 모든 것이 밝혀졌습니다. 본인도 배부르고 아이들도 배부르니 당신은 알아서 해라. 이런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저녁에 들어갈 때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뭐 주전부리도 먹고 이러다 보면 이렇게 저녁 생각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몸무게를 재면 좀 오르니까 체중 조절 때문에 안 먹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끔은 너무 허기진 상태로 들어왔는데 아내가 저에게 여보, 밥 먹을 거야? 이렇게 물으면 정말 마음이 혼란스럽습니다. 내가 이 집에서 뭐지? 난 어떤 존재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않으셔야 되는 것은 제 아내는 저를 밥 차려주는 거 아주 좋아하는, 네. 저는 매일 아침 아내가 차려주는 정찬을 먹습니다. 아무리 일찍 나가더라도 아내가 아침을 차려주거든요. 여러분, 성경은 부부가 한 몸이라고 말하는데 부부가 하나 되는 거 참 어렵습니다. 내가 아내의 느낌, 아내의 필요, 아내의 감정, 아내의 영적 상태를 느끼는 것은 너무너무 힘듭니다. 또 아내도 나의 배고픔과 나의 감정 상태, 나의 피로감을 나처럼 느끼는 것은 너무나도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은 이것이 불가능한 것이 아니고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창세기 2장 20절에서 21절 말씀에 보면 이 부분을 알 수 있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우리에게 잘 알려진 하나님께서 하와를 만드시는 장면을 이제 알려주는 본문이죠. 이 본문에 보면 하나님 아담에게 모든 짐승들의 이름을 지어주라고 했습니다. 계속 이름을 지어줬겠죠. 근데 이름을 지어주다 보니까 아담이 발견한 게 뭐냐면 다 남녀가 있어요. 말하자면 수컷과 암컷이 있는 거죠. 예. 아담이 나는 배필이 없네? 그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안 아담에게 이제 배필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를 잠들게 하셨고 그의 갈빗대를 취해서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셨습니다.
그때 아담이 잠에서 깨어나서 이상한 동물을 하나 봤습니다. 그런데 어땠을까요? 아담이 그 이상한 동물을 보자마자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아담은 그 이상한 동물, 한 번도 보지 못한 동물을 보고 나서 이렇게 외쳤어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무슨 말입니까? 내 몸이라는 거예요. 이제 내 짝을 찾았다는 거죠. 내 한 몸을 찾았다는 거예요. 내 몸이다. 바로 알았습니다. 아담은 알고 있었습니다. 코끼리가 자기 짝 아니라는 거. 아담은 사자의 이름을 지어주면서 사자가 자기 짝 아니라는 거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잠에서 깨어난 순간 하나님이 지으신 그 여자라는 동물을 보고 아담은 알았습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물론 죄 지은 이후 인간은 이 부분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여전히 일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혼할 때 어떤 배우자를 선택합니까? 여러분 결혼할 때 어떤 분하고 결혼하셨어요? 어떤 분하고 결혼하셨습니까? 잘생긴 남자입니까? 아니죠. 예, 물론 잘생기면 좋지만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죠. 심정이 통하는 사람. 우리가 보통 그걸 찌릿했다고 말하잖아요. 그렇죠. 찌릿한 사람. 뭔가 느낌이 오는 사람. 우리는 그 사람과 한평생 살기를 결정하는 거죠. 그 마음을 알죠. 여러분, 연애할 때 온통 신경은 연애하는 당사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무슨 옷 입고 왔는지, 무슨 말을 자주 쓰는지, 그리고 어떤 내용을 얘기하는지, 어떤 음식을 먹는지, 어떤 습관이 있는지. 여러분, 그래서 정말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고 맞춰줍니다. 놀랍게도 결혼하고 나면 달라지지만, 여러분, 마이클 골드스톤이 오늘 서두에 제가 읽어드린 그 간증문에서 이런 내용을 했습니다. 나는 무엇보다도 아내의 삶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며 아내의 건강, 인간관계, 일, 감정 등과 관련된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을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일과로 삼는다. 나는 무엇보다도 아내의 삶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이 하나 될 수 있대요. 한 육체일 수 있대요. 어떻게 해요? 우리가 배우자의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몸이 하나 되는 것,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서 우리 몸의 컨디션을 보면서 두꺼운 옷을 입을지 아니면 얇은 옷을 입을지를 결정합니다. 그 마음으로 내 아내에게, 내 배우자에게 관심을 갖는다면 우리는 내 몸과 같이 아내를 사랑할 수 있다. 성경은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 토요일 저녁에 퇴근을 이제 할 때 제가 퇴근하면서 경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퇴근하면서 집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 집에 뭐 필요한 거 없어? 이렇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바로 그러더라고요. 필요한 거 없는데 그냥 와요. 그러더라고요. 정말 필요한 거 없어? 그러니까 아내가 조금 있다가 당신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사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그 말 속에서 아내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아, 아무것도 하기 싫구나. 저는 집에 가는 길에 슈퍼마켓에 들려서 간단히 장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먹고 싶은 거, 제가 해보고 싶은 거를 장을 봐가지고 집에 와서 그걸 주섬주섬 풀어놓고 제가 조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부엌에서 뭔가 주섬주섬 뭔가를 하고 있으니까 아내가 나와서 음식을 해주었습니다. 저는 아내의 마음을 읽었고 아내는 제 마음을 읽었습니다. 이 시대의 가정 회복을 소망하면서 남편에게 들려주시는 두 번째 권면은 남편은 아내에게 주는 사랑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주는 사랑. 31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죠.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성경이 말씀하시는 아내에 대한 사랑의 특징이 뭐냐? 주는 사랑이래요. 여기서 사랑하라는 이 단어는 우리에게 잘 알려진 아가페라는 단어입니다. 아가페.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희생적인 사랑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그런데 성경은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데 아가페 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희생적인 사랑을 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아내들은 남편을 아가페 안 해도 되는 겁니까? 희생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까? 여러분, 아가페적인 사랑은 하나님께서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명령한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이 아니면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내도 남편을 사랑할 때 아가페, 희생적인 사랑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굳이 오늘 에베소서에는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아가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는 사랑, 희생적인 사랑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디도서 말씀에 보면 디도서 2장 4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죠. 시작. 디도서 2장의 말씀에 보면 아내들에게 남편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씀하신 사랑은 아가페가 아닙니다. 필레오예요. 필레오. 다정한 사랑이고 연인들에게 하는 사랑입니다. 필레오라고 말합니다. 애정을 담은 사랑을 남편에게 하라는 것입니다. 디도서 말씀은 아내에게 남편을 향해서 희생적으로 사랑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필레오 해라, 애정을 담아서 남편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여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라는 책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남편과 아내에게 결혼 생활의 의무에 관해서 명령할 때 각자 약점을 고려해서 이렇게 한 것이다. 따라서 성경이 남자들에게 희생적인 사랑을 요구한 이유는 그들이 그런 사랑을 베푸는데 더 약하기 때문이고, 여자들에게 다정한 사랑을 요구한 이유는 그런 사랑을 베푸는데 더 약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디도서 2장은 아내들에게 필레오의 사랑을 명령한 것이다. 사실 여성들은 남편에 대한 애정이 식은 상태에서도 남편을 희생적으로 섬기곤 한다. 더글라스 윌슨은 이렇게 말한다. 여성들은 남편을 완전히 바보 멍청이로 생각하면서 남편을 사랑하며 그를 위해 희생할 수 있다. 여성들은 그런 사랑에 능하다. 이 책의 뒷부분이 이렇습니다. 나도 그런 여성들을 만나본 적이 있다. 그들은 남편을 존중하지 않고 남편에게 아무런 애정이 없으면서 계속해서 남편을 위해 빨래하고 음식을 만들고 집안을 청소한다. 남편 여러분, 속지 마세요. 여러분의 와이셔츠를 다려주고 밥상을 차려준다고 여러분을 필레오하고 있는 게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런 감정도 없지만 밥도 차려주고 옷도 빨아주고 그 이상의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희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을 여러분이 필레오한다고 느낀다면 여러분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아내들의 그 필레오, 그 연인에게 느끼는 그 사랑, 그 애절한 사랑, 그 불타오르는 사랑, 그 사랑은 다 누구에게로 갔을까요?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봤습니다. 송중기, 김수현, 공유, 이런 분들이 떠올랐어요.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이상적인 드라마 속의 남주에게 다 필레오는 다 줘버렸어요. 여성분들에게 말합니다. 그 필레오를 다시 남편들에게 돌려주세요. 여러분 마음속 송중기, 김수현, 공유를 죽이시고 그 필레오를 다시 남편들에게 돌려주세요. 그리고 남편 여러분, 오늘 성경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중심이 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남편입니다. 아내를 위해서 그래서 주는 사랑, 희생적인 사랑을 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주심같이 그 주는 사랑을 해야 합니다. 그게 성경이 남편에게 요구하는 사랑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다가 한 인터넷 카페에 젊은 엄마가 쓴 내용을 읽게 됐습니다. 결혼하면 솔직히 행복할 줄 알았는데 철없는 남편과 개념 없는 시댁 때문에 죽겠습니다. 남편은 제가 밥순이인 줄 아는지 퇴근하면 밥 달라고만 하고 자기가 해주면 덧나는지 자기도 못하면서 내가 해주면 이게 밥인지 모르겠다고 궁시렁대면서 궁시렁대면서 먹는데 왜 이렇게 꼴보기 싫은지, 오자마자 맨날 게임이나 하고 저는 안중에도 없고 말로만 사랑한다 미안하다 나를 만나서 행복하다고 하는데 말만 번지르하지 행동은 초등학생이 따로 없어요. 다 정말 꼴보기 싫어 죽겠어요. 다들 이러시나요? 그 밑에 댓글로 우리 남편은 밥 달라고는 안 해요, 뭐 이런 글부터 해서 댓글이 달렸어요. 근데 제가 이 글을 읽는데 딱 하는 대목에 제가 딱 걸렸습니다. 저는 안중에도 없고 말로만 사랑한다, 미안하다, 나를 만나서 행복하다 말만 뻔질하고 행동은 초등학생이 따로 없고. 왜냐하면 제가 딱 이랬습니다. 아이는 셋인데 월요일마다 제가 좋아하는 운동한다고 늘 그라운드를 다녔습니다. 오늘처럼 파란 하늘, 시원한 바람이 불면 그래서 운동하러 나가고, 그리고 땅이 얼어도 상관없이 운동하러 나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늘 에베소 본문을 묵상하다가 하나님께서 저를 남편으로 부르셨다는 것을, 그것을 하나님 깨닫게 하셨어요. 그래서 용기 내서 결단했습니다. 여보, 당신이 원하지 않으면 절대로 축구하러 안 나갈 거야. 설마 그런 일이 생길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1년 6개월 동안 축구하러 가지 않았을 때 아내가 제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여보, 이제야 당신이 나를 그리고 애들을 사랑하는 줄 알겠어. 성경은 남편들에게 주는 사랑, 희생하는 사랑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명분이 좋고 그것이 자기 발전에 도움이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희생하라고 포기하라고 말씀하시면 그것을 희생하고 포기해야 됩니다. 어떤 명분을 갖다 붙여서 아내의 희생을 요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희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가정을 살리고, 그것이 부부관계를 회복하고, 그것이 가정을 믿음 안에서 바로 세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설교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가정들이 아픕니다. 많이 아픕니다. 힘듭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우리 이 가정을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으로 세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원리대로 회복해야 됩니다. 아내들은 남편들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그리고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처럼. 그리고 아내를 위해서 자신을 주어야 됩니다. 희생해야 됩니다. 오늘 성경이 그것으로 우리의 가정이 세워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